아, 서른둘, 자, 서른두 개. 진짜 축 알지도 못하는 입장에서도 와, 정말 열심히 안 하는 선수는 없을 거야. 아, 근데 이게 와, 축구를 보는 내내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왜 그럴까? 어, 그냥 일반인이거든요, 저는. 저는 그냥 일반인 축에서도 잘하는 축도 아니고 그냥 못하는 축도 아닌 그냥 진짜 일반인인데 팬분들이랑 오늘 축구 관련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요. 방송을. 제일 답답했던 부분이 바로 무엇이느냐, 슈팅입니다. 그래서 일단 공 네 개를 준비해 왔고요. 축구화까지 준비를 했고요. 예, 이 안에 이제 아, 축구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아프리카티비에서 체육대회 했을 때 그때 신고 갔던 축구화인데, 일단 오늘 제가 직접적으로 슈팅 때리면서 팬분들이랑 한번 놀아보려고요, 여러분들. 저 최고다 윽박 음바페 빙의에서 윽바페 가도록 하겠습니다. 윽바페. 좋았어. 예, 유니폼까지 축구화까지 아주 나이스합니다. 예. 내가 뛰어도 이거보다 잘하겠다 라는 생각이 든 게 아니고, 나 슈팅 한번 때리고 싶다, 아, 나 공 차고 싶다, 나 슈팅 한번 때려야지, 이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일단 도착했고요. 여기 천연잔디. 예, 천연잔디. 자, 일단 팬분들, 자, 일단 몸 한번 풀자. 후후후후후. 저는요 그냥 우리나라 대한민국 남자의 그냥 평균입니다. 평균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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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골대 맞히면 백 개 미션 감사합니다. 오케이, 슈팅 자세 오케이. 자, 이제 몸은 다 풀렸다고 하고, 저는 그냥 냅다 후려 까는 스타일이에요. 냅다 후려 까는 스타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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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지금 발목 나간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존나 개발이 아니고 예능 방송. 축구 너무 오랜만. 아, 내가 땅 찼네. 긴장해서 땅 찼어요, 여러분들. 다시 갑니다. 백 개! 골대 맞추기 백 개 미션 성공! 도전 안 해쳤다고? 아이, 우리 시시하게 그러지 말자. 팬분들, 형님들. 아이, 왜 그러세요, 팬분들. 아, 정말. 이번에는 윽박이가 말씀드리고 차볼게요. 여기 있죠, 팬분들. 여기. 였다가 차볼게요. 였다가. 이백 개! 잠깐만, 야, 공 갖고 와! 야, 볼보이! 윽박이 골도 사와! 네! 팬분들께 기대감을 딱 조성해드리고, 골퍼스트. 예, 이백 개고요. 아, 근데 왜 안 쏘세요? 미션 주신 분 어디 갔어? 손흥민 빙의 갑니다. 어, 감아차기로 손흥민 선수 빙의 갑니다. 우리 형. 지금 보이죠, 여러분? 골대 여기 있고요. 예, 흥민존 갑니다. 지금 흥민존.
아, 또 골대 맞았어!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왜 자꾸 골대만 맞냐? 이번에는 실전 갑니다. 자, 이제 진지하게 임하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달라졌죠, 여러분들. 뻔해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 눈 썩으셨죠? 윽박이의 실력이에요. <laughs> 역시 방구석 시청자는 방구석에만 있어야 돼. 차 트렁크에 골 넣기 미션 윽박에 바로 도전 갑니다. 차 트렁크에 골 넣기 천 개 미션. 트렁크에 골 넣기 사 회 시도 가겠습니다. 사 회 시도. 이 정도는 뭐 씨부라고 형님들 칩슛 하면 되지 않을까요? 칩슛 하기엔 거리가 조금 있긴 한데 아자아자 파이팅. 자, 기회 네 번 천 개 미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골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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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맞았어. 가능성은 있었습니다. 형님, 가능성은 있었어요. 아, 이번에 좀 약했고. 아니, 나 발에 문제 있나봐. 왜 자꾸 공이 가운데로만 갈까? 일단 한 번 남았습니다. 기회 한 번, 천 개 한 번 남았고요. 왜 자꾸 가운데로만 가냐? 아, 다리 자를까? 아니. <laughs> 일단 천 개 사라졌고요. 윽박아 될 때까지 해볼래? 라고 물어보시는데 트렁크에 골 넣기 될 때까지? 아! 어! 어, 쉣. 지금 주유구 열렸어요. 잠깐만. 잠깐만. 주유구 열렸다가 다쳤거든요? 골! 제가 혹시 인증을 해야 될까요? 아, 골대 아니고 트렁크입니다. 골대로 들어갔다고? 아, 진짜 오케이. 인증 먼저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아, 이건 아까 거 주워 가야 되고요. 어, 이거 아까 거 주워 가고. 자, 제가 방금 골인 시킨 거, 어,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네, 여러분. <laughs> 어, 아, 나를 못 믿네. 아, 일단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 성공을 했지만 팬분들이 못 믿으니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브이에이알 하자고? 음. 죄송합니다. <laughs> 코끼리 코 열 바퀴 돌고 골대에 골 넣기 미션 지금 바로 갈게요. 일, 이, 근데 아직까지 어지럽거든요. 볼 트래핑 삼십 개 성공하면 오백 개. 감사합니다. 내가 살면서 삼십 개를 해본 적이 없는데 방송에 아드레날린 뿜뿜해서 성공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아 씨발. 기회 총 세 번 하자. 기회 총 세 번 어때요 형님? 한 번 했다가 했다고 치고 무릎으로도 하고 발등으로도 하고 상황마다 다 할게요. 열일곱! 아 씨발 열일곱 씨발! 와 씨발. 기회 한 번 남았어요. 기회 한 번. 최고가 열일곱 개밖에 안 되네요. 축구 안 하길 잘했다. 윽박아 기회는 이십 번, 스물다섯 번 성공하면 사백 개 팬가입. 도전! 스물다섯 번 성공할 시 사백 개 통팬. 도전! 도전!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주세요. 성공. 꺾이지 않았다. 감사합니다. 아, 나 가슴 찢어질 것 같아. 아, 아, 운동 부족. 설마 런 때린 거 아니시죠? 런했어? 멀리서 out front? Out front 해볼게. 도전! 아! 아, 땅 깠어, 씨발. 창문 맞추면 천 개, 휠 맞추면 천 개. 오케이. 창문 먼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아, 병? 아, 씨발, 타이어 맞추기 할걸. 휠 맞추기. 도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 원코인의 성공. 이열 시트에 골 넣으면 오백 개? 어, 난이도 이 정도면 좀 높거든요. 아, 뭐하냐, 병. 여러분, 개 아까웠어요, 지금. 아! 예, 축구왕 끝. 저 진짜 여러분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웃지 마, 웃지 마. 아, 나 죽어. 예, 먹튀하신 분들 윽박이 아프면서도 꾹 참고 했습니다. 골! We are the champion. 대한민국 축구 화이팅! 윽박이는 대한민국 축구 선수분들을 적극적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